안녕하세요. 혹시 시누이 있는 분들 계신가요? 시누가 있는 제 친구들을 보면 거의 반반의 비율로 시누와 사이가 좋고 나쁜 것 같은데요. 저 역시 착하고 좋은 시누를 만났으면 참 좋았겠지만 저는 운이 좋지 않았네요. 남편에겐 2살 어린 여동생이 있고요. 시누는 저희보다 2년 뒤에 결혼했습니다. 그냥 보통만 되어도 무난하게 살았을 텐데 뭐 이런 인간이 다 있나 싶어서 결혼 10년째인 지금까지도 시누이만 보면 짜증이 나고 얼굴 아예 안 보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나마 결혼 초반 말고는 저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시누 막장짓에 똑같이 갚아주고 열받으면 한 소리 하고 그러니 제 속은 시원합니다. 솔직히 시부모님 두 분 다 그냥 나쁘지 않으신 편이고 평범한 축에 속합니다. 남편도 딱히 문제되는 부분이 없어서 결혼 10년 동안 큰 트러블 없이 살았고요. 시누는 남편도 포기했어요. 그래서 저에게 많이 미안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댁 때문에 남편에게 하소연하고 짜증 부려도 싸움으로 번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제 업보려니 생각은 하지만 시누 생각하면 명치가 답답해져 온답니다. 그간 많은 일이 있었는데 생각나는 것부터 써보자면요. 일단 결혼 준비할 때가 제일 먼저 생각나네요. 제가 과일 바구니를 들고 시댁에 인사를 하러 갔었어요. 시부모님 두 분 다 환히 반겨주시며 고맙다 하셨죠. 그런데 당시 미혼이었던 시누가 벽에 기대 팔짱을 끼며 저를 바라보더니 과일 바구니 가져온 거 보니 솜씨 좀 보여주려나 보네? 거기 배 하나 깎아봐요. 이러더라고요. 정말 싹퉁머리 그 자체였습니다. 시어머니 당황하셔서 뭐 그런 걸 시키려드냐 말리셨고 시아버지도 예의 없게 그게 무슨 말이냐며 화를 내셨어요. 그러자 시누가 우리 집 우습게 볼까봐 그러는 거지. 엄마나 아빠나 둘 다 물러 터져서 내가 총대를 매야 한다고. 그렇게 마음들 약하셔서 어디 며느리한테 설거지라도 시키고 살겠어? 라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당황하다 못해 화를 내며 시누를 내쫓았고 시부모님 두 분이 저에게 사과하셨던 기억이 나네요. 시누는 당시 먼 지역에 살고 있었고 제가 인사 온다고 해서 일부러 멀리서 온 거였어요.
그래서 시누가 좀 이상한 성격이긴 해도 멀리 사니 마주칠 일이 거의 없을 거라고 남편이랑 시부모님 두 분이 저를 달래다시피 하며 사과를 하셨고 앞으로 주의 주겠다 하셨네요. 그리고 결혼하는 날 제가 시어머니랑 시누이 혼주 화장을 예약해놨었는데 시누가 난리를 치더라고요. 자기는 강남 아니면 안 받겠다면서요. 저희 결혼식장은 강남이랑 차로 2시간 떨어진 경기도 도시였거든요. 그런데 시누는 평생 강남에서 메이크업 받아보는 게 소원인데다 올케가 해주는 혼주 메이크업은 최고로 좋은 거여야 한다며 그렇게 떼를 부리더라고요. 신부인 저도 그냥 웨딩홀에서 패키지로 받는 메이크업인데요. 남편이 그게 무슨 생떼냐며 뭐라고 하니까 시누가 저한테 다이렉트로 조르더라고요. 아예 버릇될까봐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결혼식 때 그럼 화장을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라고 했더니 본식 때 어떻게 하고 왔는지 아세요? 아예 화장을 안 했더라고요. 맨얼굴이었습니다. 옷도 청바지 입고 왔어요. 청바지에 위는 무슨 후줄근한 티요. 시위라도 하듯이 말이지요. 그래서 그거 보고 어머님이 기절할 듯 놀라시며 대체 왜 이렇게 하고 왔냐고 하니 올케가 강남 샵을 예약 안 해줘서 어쩔 수 없이 이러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신우 등짝 세게 맞고 신랑 쪽 친척한테 급하게 부탁해서 정장 원피스 받아 갈아입고 대충 비비크림 바르고 눈썹 발라 들어왔네요. 제 친구들이 그 사건 보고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하며 기막혀 했어요. 정훈아, 너 앞으로 어떡하냐? 네 신우 또라이 같아. 그러게, 걱정된다. 너 시집살이 당하는 거 아니야? 너희 시어머니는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저런 애가 다 있냐? 신우는 결혼식 날 가족 사진도 세상 뚱한 표정으로 찍어놨더라고요. 나중에 본식 사진 나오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다들 웃고 있는데 신우 혼자 화가 난 듯 입을 쭉 내밀고 카메라를 노려보고 있더군요. 기가 차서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신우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난이도가 높은 식구였죠. 그래서 되도록 안 마주치려고 했고 명절에 신우 온다고 하면 시부모님이 알아서 날짜 조율을 해주실 정도였어요. 신우가 타고나길 원래 좀 쌈딱이고 예의 없는 편이긴 했대요. 그래서 남편이랑 신우 관계도 그닥 좋지가 않은 남매였고요.
연애할 때 몰랐던 것도 아닙니다. 남편이 시누 일화를 몇 개 이야기해주며 자기 동생이지만 답 없다고 했거든요. 시누 이상한 건 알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파혼을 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지요. 저도 부당한 건 못 참으니 시누와 싸우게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대신 시누 편만 들지 말아라 했죠. 남편도 중간에서 중재 잘 하겠다고 약속하고 한 결혼이고요. 아무튼 그래서 명절에도 거의 안 만났는데 문제는 시누가 결혼을 하면서부터였습니다. 저희가 결혼하고 2년쯤 되었을 때 시누가 시집가겠다 하더라고요. 시누는 미용일을 하는 사람인데 그 당시 박봉이었어요. 그래도 돈을 악착같이 모아서 8천을 만들었더라고요. 결혼할 남자도 연봉이 높지 않은 직업인데다 그쪽은 돈이 없어서 거의 시누 돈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저는 모아둔 돈도 꽤 있었고 친정에서 결혼 자금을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다 합치면 1억 5천 정도 갖고 와 결혼을 한 거죠. 저희 남편은 본인 모은 돈 5천만 원 플러스 시댁에서 해주신 돈 5천만 원 다 합쳐 1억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아예 아파트 매매를 해서 살고 있었고 운 좋게 부동산 가격이 훌쩍 뛰어넘어 결혼 2년 만에 거의 2배 되는 가격에 집을 팔고 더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런 저희를 시누는 굉장히 부러워했어요. 그러더니 시부모님께 조르더라고요. 자기네도 그만한 집에서 살고 싶으니 도와달라고요. 그런데 시부모님은 시누가 그렇게 빨리 결혼할 줄 모르셨기 때문에 당장 해줄 수 있는 건 3천만 원 정도라고 하셨어요. 물론 자식 차별 안 하고 똑같이 해줄 생각이라 시누 결혼하고 나서도 2천만 원 더 만들어 해줄 거라 하셨고요. 그러자 시누가 울고불고 난리를 쳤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모은 돈 8천에 집에서 해주는 3천, 총 합하면 1억밖에 안 되는데 그걸로 아파트 전세도 못 구한다고 난리더군요. 그럼 대출을 받으면 되지. 그것도 싫다 하더군요. 그러더니 저희더러 돈을 해달라는 겁니다. 새언니, 오빠가 나보다 결혼 일찍 해서 돈 더 많이 받았잖아요. 그리고 우리 집에서 해준 돈으로 집 산 게 올라서 이득 봤으니 나한테 미안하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나 결혼할 때 새언니랑 오빠도 돈 해줘야 돼요. 나도 똑같이 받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오빠네가 2천 메꿔주세요.
라고 당당히 요구를 하더군요. 제가 당황해서 그럴 만한 돈도 없고 이유도 없는 것 같다고 하니 자기는 억울하다며 울더라고요. 결혼 늦게 한 게 죄라면서요. 결국 아버님이 대출을 받아 시누에게 총 7천만 원 해주셨습니다. 저희한테 해준 5천만 원보다 2천 더 얹어서 해주셨죠. 시누가 하도 난리를 쳐서 어쩔 수가 없으셨답니다. 자기가 결혼하는 지금은 부동산이 많이 올라서 오빠네보다 최소 30%는 더 해줘야 한다며 떼를 썼대요. 시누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기가 원하는 건 악착같이 받아내야 하는 그런 인간. 남편도 학을 떼며 만나기 싫어했으니 말 다 했죠. 그런 인간들 특징은 주는 건 없고 받기만 한다는 거죠. 저희 부부 결혼식 때도 축의금 10원 한 장 안 주더니 큰아이 태어났을 때도 내복 한 장 안 사주더라고요. 솔직히 시누한테는 받아도 마음이 편할 것 같지가 않아서 오히려 좋더라고요. 그런 사건들이 있었지만 시누 집이 멀고 명절에 거의 마주치지 않으니 2년에 한 번 그 정도 만난 게 다였습니다. 그러다 시누가 아이를 낳고 나서 시댁 근처로 이사를 오게 됐고 그러다 보니 1년에 서너 번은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게 결혼하고 한 6, 7년 후네요. 그동안 저도 나이 좀 먹었고 시부모님들이랑도 많이 친해져 있어서 더 이상 매사 긴장하고 군기 빡 들어있는 새댁 느낌을 벗어났죠. 시누가 결혼 전 인사 온 저에게 배 깎아보라고 했을 때는 당황해 아무 말 못했는데 그게 두고두고 후회가 되더라고요. 손님인 나에게 네가 깎아 바쳐라 라고 하지 못한 게요. 그리고 결혼식 때 강남 메이크업 해달라고 떼썼던 거나 그 이후로도 돈 가지고 몇 번의 망언을 했을 때도 다 받아치지 못한 게 한이었는데 저도 시댁 밥 좀 먹고 애 둘 낳아 얼굴이 두꺼워지니 시누한테 더 이상 쫄지 않게 되더라고요. 웃긴 게 있다면 시누는 결혼 전 여전히 그 갑질 포지션 자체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였죠. 시댁에서 만나게 되면 저를 부려먹지 못해 안달이었어요. 언니, 이제 언니가 좀 해요. 우리 엄마 나이 먹었으니 좀 쉬게 하시고요. 언니 결혼한 지 꽤 됐으니 밥도 잘할 거 아니에요. 언니 혼자 해도 되겠구만. 저 혼자 10인분을 다 하라고요? 그럴 거면 시댁 안 오죠. 아가씨 같으면 시댁 가서 그렇게 하겠어요?
네? 어머 언니, 무슨 말을 그렇게. 제가 눈 하나 깜짝 않고 신우 말에 다 받아치기 시작하니 신우가 엄청 당황하더라고요. 제가 얼굴도 좀 순하게 생겨서 그런지 신우가 더 만만하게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몇 번 기싸움하니 신우가 대놓고 저를 괴롭히진 못하지만 기분 상한 티는 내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도 안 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돈이었죠. 신우가 저희한테 돈이라도 맡겨놓은 듯 오빠니까 동생한테 더 베풀어야 한다며 태어난 조카한테 이것저것 사달라 조르더군요. 저한테는 같은 여자로서 산후조리비 좀 해주면 안 되겠냐 하길래 산후조리비요? 아가씨는 저 애 낳았다고 미역이라도 보내주셨어요? 저한테 하나도 안 해주셨으면서 무슨 200만 원을 해달라고 해요. 라고 했더니 입을 쭉 내밀더라고요. 원래 손윗사람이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언니는 돈도 많이 벌면서 하나뿐인 신우한테 해주지도 못해요. 손윗사람이 해줘야 한다는 법이 어딨는데요? 저는 그냥 받은 만큼만 해줘요. 아가씨도 저희한테 받을 기대 안 했으니 아무것도 안 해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자 아무 말 못하더군요. 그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해댔는데 그때마다 쳐냈습니다. 그것도 스트레스긴 하더라고요. 신우는 저한테는 얻어먹을 콩고물 없다고 생각하는지 제 남편한테 졸라대더라고요. 조카 태어났으니 이뻐해달라고요. 그래서 출산한 신우한테 고기 사 먹으라 30만 원 보내주고 조카한테 옷도 백화점에서 사서 몇 벌 해줬네요. 돌 때도 반지 하나 해줬고요. 그냥 그 정도로 기본은 해줬습니다. 남들은 더 해준다지만 신우는 그렇게 해줄 필요가 없었기에 이 정도만 해준 거죠. 그랬더니 저희가 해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애 첫 전집을 사달라. 걸어다니기 시작하니 옷이 너무 더러워진다며 아기 세탁기를 사달라. 애 방을 꾸밀 거니 침대 하나만 해줘라 등등 밑도 끝도 없이 요구를 하기 시작하길래 남편이 화를 내며 적당히 좀 바라라고 했죠. 그런데도 정신 못 차리더라고요. 그러더니 작전을 바꿨나 보더군요. 저희 큰애 초등학교 들어간다니 가방을 사주겠대요. 괜찮다고 했는데도 고모가 해준 게 없어 이거라도 주고 싶다며 택배로 가방을 보내줬어요.
유명한 브랜드의 상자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웬일이야 싶었는데 열어보니 작은 실내화 주머니였어요. 그 브랜드 가방은 맞는데 책가방은 아니었던 거죠. 책가방은 10만 원이 넘으니 돈 아까워 2, 3만 원대 실내화 주머니를 보내준 겁니다. 어이가 없더라고요. 상식적으로 초등학교 들어가는 아이 가방을 사준다고 하면 다들 책가방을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실내화 주머니라니. 게다가 가격 싼 비인기 상품으로 산 건지 예쁜 디자인도 아니었어요. 저희 애도 싫다고 쳐다도 안 보더군요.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고맙다고 인사는 했죠. 신우는 본인이 뭐 하나 해줬다고 생각했는지 그 이후로 시조카 생일 때 다 되어 저에게 전화해. 우리 애 곧 어린이집 갈 건데 입을 옷이 변변찮네요. 언니는 옷 어디서 사서 애들 입혀요? 보니까 다 브랜드던데. 라며 브랜드 사달라는 식으로 떠보더군요. 그냥 이월 상품 사서 입힐 때도 많고요. 인터넷 잘 살펴보면 싸고 좋은 거 많아요. 언니, 나는 그런 거 잘 못 찾겠더라고요. 언니가 알아보고 좀 사주실 수 있어요? 우리 애가 외숙모가 사주셨다고 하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옷 하나 사줘 보낼게요. 라고 했더니 좋아하더라고요. 봄잠바 어쩌고 얘기하는 거 못 들은 척하고 내복 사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택배 받자마자 전화해서는 언니, 외출복 사서 보내주는 거 아니었어요? 내가 봄잠바 얘기했는데 내복을 사서 보내주시면 어떡해요? 그리고 이거 10,000원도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내복은 옷 아니에요? 아가씨도 우리 큰애 가방 사준다고 하길래 책가방인 줄 알았더니 실내화 가방이었잖아요. 역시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아나 봐요. 제가 비꼬듯 이야기하자 신호가 뭔가를 깨닫긴 했는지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알겠다 하더라고요. 앞으로 아무것도 주고받고 싶지 않다는 제 의미를 제발 알아채주길 바라면서요. 그런데 작년 제 생일 일입니다. 신우가 제 생일 앞두고 선물을 주고 싶다며 시댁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어머님이 제 생일상 해주신다고 해서 가려던 참이었는데 신우도 선물을 준다고 하니 놀라운 상태로 갔어요. 가서 초불구 식구들에게 축하받는데 신우가 선물 상자를 내밀더군요.
언니, 우리 집 시집 왔는데 내가 뭐 하나 해주지도 못하고 미안했어요. 나도 돈이 별로 없어서 여유가 없었거든요. 이젠 돈도 예전보다 더 벌고 그러니까 언니한테 늦었지만 이 정도는 해주고 싶어서요. 그 말에 저는 내심 감동도 받고 반성도 했습니다. 선물 상자 열어보니 금은방에서 산 듯한 금팔찌였어요. 제 남편과 시부모님도 놀라며 이걸 정말 네가 샀다고? 라고 물어볼 정도였죠. 적어도 새 돈은 되어 보였어요. 그거 본 순간 신우 성격은 그렇다 치고 그렇게 철판 깔고 뭐 해달라 그런 게 정말 돈이 없어서 그랬구나. 있으니 베풀기도 하는구나 싶어서 미안해지기도 하더라고요. 신우는 수줍은 듯 웃으며 생일 축하한다고 착하게 이야기하더군요. 그러면서 그럼 우리 더 친해질 겸 조만간 식사나 해요. 저희가 언니네 집 근처로 갈게요. 라고 하길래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금팔찌 선물도 받았는데 받고 입 닦긴 뭐해서 그 다음 주에 신혼의 가족 초대해 한우를 쌌습니다. 신우가 제일 신나하면서 거의 5인분은 먹더군요. 솔직히 너무 많이 먹어서 부담스러웠어요. 신혼의 가족이랑 저희 가족 이렇게 간 건데 그날 거의 40만 원은 나왔네요. 신우가 먹은 것만 거의 20만 원 넘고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우한테 받은 금팔찌를 요리조리 보다 보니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일단 보증서가 좀 이상했고 색도 제가 갖고 있는 금들이랑 달랐어요. 이상해서 그 팔찌 들고 금은방에 갔더니 이거 가짜네요. 금은 물론 들어있긴 한데 함량 거의 없다시피 한 거고 다 동이에요. 요즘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요. 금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니 금팔찌가 아니라고 하기도 뭐한 것들이요. 이거 10,000원도 안 돼요. 라고 하길래 기함했습니다. 어이가 없더라고요. 금팔찌 주는 척 하면서 식구들 앞에서는 기분 내고 한우를 혼자 20만 원어치 처먹은 거잖아요. 그대로 따질까 하다가 그냥 입 다물고 있었네요. 남편한테도 얘기 안 했어요. 입이 근질근질했지만 꾹 참고 나중에 식구들 앞에서 개망신 주자 싶어서요. 그렇게 신호 생일이 오기만을 기다렸네요. 그리고 생일날 맞춰서 신호한테 만나자고 했어요.
그때 금팔찌도 주셨는데 저도 그만큼 해주고 싶어서요. 원래 받은 만큼 해주는 게 제 성격이라 라고 했더니 신우가 내심 기대하는 듯 좋아하더라고요. 그렇게 신우네 집에 초대받아 가니 시부모님도 계시더라고요. 신우가 가족들 초대한다고 밥을 다 해놨더라고요. 화기애애하게 생일 파티를 하고 초를 후 부니 시아버님이 딸 생일 축하한다 하시며 봉투를 주시더군요. 얼핏 봐도 10만 원 넣어주신 것 같았어요. 그 다음은 제 차례였죠. 아가씨, 생일 축하드려요. 용돈으로 준비했어요. 라며 봉투를 드렸죠. 아주 두둑했어요. 그거 보고 식구들 전부 눈이 휘둥그레해졌고 신랑도 놀라서 저를 팔로 툭 치더라고요. 왜 그렇게 많이 해주냐고요. 저는 뿌듯한 얼굴로 신우에게 전해줬고 신우는 함박 웃음을 지으며 뭘 그렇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하며 받더라고요. 그러더니 궁금해 미치겠는지 슬쩍 열어보더라고요. 헉소리와 함께 신우가 돈을 꺼내보고는 순식간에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더라고요. 그 돈에는 어린이 은행이라는 글자가 써진 장난감 돈이었어요. 제가 일부러 인터넷으로 구해서 100만 원어치 넣어놓은 거죠. 신우가 얼굴이 잿빛이 되어서는 저더러 언니, 이거 뭐예요? 묻길래 제가 화들짝 놀라는 척하며 어머, 그게 왜 들어있지? 난 진짜 100만 원 넣은 건데 하니 신우가 기분 나쁘다는 듯 그러더군요. 언니, 나는 이런 거 재미없어요. 다 큰 어른이 무슨 이런 장난을 쳐요? 서프라이즈. 아가씨도 장난 좋아하는 것 같길래 나도 장난 좀 쳐봤어요. 무슨 장난이요? 난 장난친 적 없는데. 장난을 안 치다뇨. 이거 아가씨도 나한테 장난쳤잖아요. 가짜 금팔찌 주고는 진짜인 척. 제가 가방에서 신우가 준 팔찌를 꺼내자 신우 표정이 싹 굳더군요. 이거 가짜잖아요, 아가씨. 언니, 가짜라뇨. 언니가 잘못 본 거죠. 그거 자세히 보면 금 함량 다 써져 있잖아요. 내가 언제 순금이라고 했어요? 언니가 오해하고서는 왜 나를 거짓말쟁이 취급하세요? 진짜 웃겨. 아, 그랬구나. 나는 고마워서 한우도 쌌는데 아가씨가 하도 당당하게 20만 원어치는 먹길래 순금 팔찌라도 주는 줄 알았어요. 라고 했더니 신우 표정이 사색이 되더군요. 그러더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굴 수가 있냐며 울상을 짓더군요.
시부모님도 이 상황에 안절부절 못하더니 왜 그런 짓을 했냐며 시누를 혼내시더군요. 남편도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요. 그렇게 시누 생일 파티는 순식간에 분위기 가라앉았고 저는 그냥 아무렇지 않은 척 웃으며 시누가 해놓은 밥 잘 먹고 얼굴 두껍게 시누가 한 음식 더 싸달라고 해서 야무지게 챙겨 일어나 집에 왔네요. 시누는 화가 난 건지 아니면 창피한 건지 그냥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고요. 그날 시누 당황한 얼굴이 아직도 눈에 선해서 너무 꼬셔요. 일부러 엿 먹이려고 한 거 맞고 나 화났다 건들지 마라 대놓고 티낸 거 맞아요 저. 그것도 일부러 시부모님 앞에서요. 그날 얘기 듣기로는 시누 엄청 혼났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정말 옳게 만나지 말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 폰에서 아예 제 번호도 지워버렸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그 이후로는 저한테 카톡도 안 오고 명절에 시댁가도 시누 안 오더라고요. 시조카만 두 번 봤습니다. 한 번만 더 건드리면 물어버릴 기세라는 걸 눈치챘나 모르겠어요. 정말 뭐 이런 인간이 있나 싶어요. 역시 눈눈이이는 진리라는 걸 다시금 깨닫게 되네요.